자, 안녕하세요. 대구맘부동산 소주장입니다. 자, 오늘은 김광석거리의 입구 쪽에 위치한 일 층에 어, 삼십삼 평 식당 임대입니다. 하지만 가벼운 맥주샵으로 변경하면 어떠실까요? 김광석거리의 식당보다는 술문화 쪽으로 어, 야시장 같은 포차 형태가 잘 어울리는 상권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마당도 있고 어, 아기자기한 마당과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식당입니다. 무거운 음식보다는 뭐 좀 가, 가벼운 음식, 아니면 뭐 술과 같이 음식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포차나 야시장, 아니면 뭐 일식집, 뭐 이자카야, 뭐, 뭐 이런 부분, 꼬치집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뭐 일본 전통 술집이죠. 일, 일본식 가게, 꼬치집, 그리고 인테리어도 어, 그에 맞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자, 김광석거리의 상권은 대박 상권은 아닙니다. 하지만 주말마다 관광객들이 꾸준히 있고, 그리고 요 대봉동의 다가구 밀집 지역도 인근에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대봉동 상권도 흡수하는 상권이라서 어, 감성과 단골, 콘셉트, 한마디로 특이사항이죠. 이런 부분들이 어, 있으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일 층도 있지만은 이 층도 열 평 정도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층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하도 되고, 어, 안 하도 되고, 하게 되면 보증금 월세가 또, 또 올라가겠죠. 현재 일 층만 기준으로 했을 때 보증금 이천에 백칠십입니다. 건시비는 있지만은, 어, 문의 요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한번 맞춰볼게요. 자, 이 층도 한 열 평 정도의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만약에 하게 되면 장사가 어느 정도 일 층을 꽉 채우고 이 층으로 올라오겠죠. 그리고 인건비가 좀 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바쁠 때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런 것도 생각 차라리 안 하시는 게 훨씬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일 층만 가득 채워도 충분히 이 객단가는 올라갈 수 있는 면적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재사용할 수 있는 업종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식당도 좋, 좋겠지만은 지금 이 인테리어는 어, 이자카야, 일본식 이것도 어울립니다. 일본식 선술집, 뭐 찌집, 어, 이런 부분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동막골처럼 막걸리, 막걸리를 특색화하는 이 업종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찍다가 어, 밥 먹고 갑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밥 먹자. <laughs> 자, 이렇게 구워 먹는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Wish I could get her to stay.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Can't count what I give to be with her.
She'll pass through town, come back around, rolling in and out like the